한 번에 합격 해커스.
내가 내 스스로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 필요하죠. 그렇지만 그게 지금은 만들어진 게 많이 없잖아요. 그러면 조금 약간 제동을 거시면서 내가 거기 수업 들어오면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분명히 됩니다. 이거는 처음에는 뭐 하여간 집어 넣어야 돼요. 이게 맞나라고 생각해도 때려 넣으셔야 돼요. 그쵸? 이게 때려 넣으셔야지, 그래야지 나중에 이게 좀 되지. 막 뭐 완벽한 공부로 다 정리를 하면서 공부한다 이런 거가 거의 없습니다. 그런 공부는 거의 없어요. 특히 국어 같은 경우에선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하나하나 단계 밟아서 간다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믿으시고 문제 많이 푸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분명히 나중에 제 말이 맞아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막 힘든 거를 갖다가 어떻게 하면은 공무원 합격에서 제일 힘든 지름길을 힘든 길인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최대한 그래도 하다 보면 내가 점수가 좀 나네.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잖아요. 그렇죠? 그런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그런 것들 제가 정리를 해서 오늘 내로 얘기를 해가지고 한번 쫙 정리해가지고 말씀을 좀 화요일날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빈출어법 있다. 그 다음에 하프도 있다. 그 다음에 혼동하기 쉬운 어휘도 한다. 그것들은 정해졌어요. 그건 할 겁니다. 분명히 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일이 확실하게 정해진다고 한다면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무료 하는 것들도 거의 확정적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들은 요일이라든가 이런 것들, 내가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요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오셔가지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피하면 토요일이에요. 선생님들이 토요일날 수업을 잘 안 하시거든. 제가 들어가야죠. 그렇죠? 그래서 뭐 오전에 하프하고 밥 먹고 <laughs> 오후에 혼동하기 쉬운 어휘 할까? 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왜? 오전에는 문제 좀 풀고 오후에는 혼동하기 쉬운 어휘는 그냥 듣는 거잖아, 솔직히. 들으면서 언젠가 외우리라 이런 생각하면서 하시는 거잖아요. 그래서 토요일날 뭐 2시부터 하면 한 뭐 많이 하진 않고 한 4시 반 뭐 정도 끝내면 끝나고 나서도 어디 가실 수 있고 끝나고 나셔도 쉬실 수 있어요. 그죠? 그렇게 좀 공부를 해주세요. 그다음에 한 가지 더요. 유주에 공부하시면서 계획표 세우시죠? 계획표 세우실 때 제일 좋은 방법의 계획표는 여러분 월화수목금이나 월화수목금토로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. 일요일까지 가지 않는 게 가장 좋아요. 제가 했던 공부 방법으로 얘기 드리면 저는 월화수목금, 그때는 뭐 월화수목금을 짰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하고서는 어떻게 했냐면 이걸 만약에 못하는 날들이 생겨. 뭐 갑자기 내 친구가 생일이래. 물론 생일잔치가 안 가요. 하지만 혹은 몸이 아파. 이렇잖아요. 이거 밀리면요, 그냥 일주일이 밀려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쓰냐면은 월화수목금까지 짜. 그리고 난 다음에 만약에 월요일날 내가 하기로 한 거 못했잖아. 그냥 그 냅둬요.
그리고 화요일날 하기로 한 걸 그냥 해요. 계속. 이렇게 가요. 왜냐면 그걸 하기로 해요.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제가 쉬는 날이잖아. 쉬는 날인데 월화수목금 동안 못했잖아. 그럼 토요일 날 어떻게 쉬어? 그죠? 그래서 토요일 날 그 전에 주중 동안 못했던 거를 토요일 날 보충을 해서 했어요. 그리고 끝내는 거야. 그러면 마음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토요일 날 쉬고 싶어서 죽을 만큼 해요. 너무 놀고 싶어. 너무 텔레비전 보고 싶고 너무 뒤집어 자고 싶어. 근데도 이게 그러고 싶다 보니까 월화수목금까지는 어떻게든 그 양을 끝내려고 막 해요. 그래서 하고 만약에 못하면 어떻게 해? 토요일에 끌려가듯이 해야지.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했었어요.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같은 경우에서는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토요일 날을 좀 그렇게 낮은 느낌 아니면 일요일 날은 아침에는 좀 잤던 것 같아요. 좀 자고 오후부터는 움직였어요. 그래야 월요일 날 수업이 가능해요. 이게 일요일까지 펌퍼짐하게 놀다가 월요일 날 딱 나가잖아요. 띵해요. 그러지 않아요? 그러니까 뭔가 띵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그 일요일 날 오후 같은 경우에서는 막 뭔가를 외우고 그런 건 너무 안 되더라고요. 저는. 너무 안 돼가지고 그때는 뭘 했었냐면은 되게 간단한 어떤 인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좀 들었어요. 그러니까 머리는 굴리자라고 그래서 좀 제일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거. 뭐 예를 든다고 한다면 뭐 틀리기 쉬운 어휘 뭐 이런 거 들으면서 저런 게 있지 뭐 이런 거라든가, 문학 같은 경우에도 들었던 거 또 듣기도 하고. 그러니까 이거를 막 엄청나게 공부한다 보다는 머리를 조금 우리가 스텝을 좀 밟아서 간다 이런 식으로 좀 공부를 했었거든요. 이게 조금 도움이 됐어요. 그러니까 주중 동안에 할 것들을 만들어 놓지 그거를 빡빡하게 하잖아. 그 밀리고 밀려가지고 나중에 한 달 남았을 때 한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주중 동안에는 열심히 내가 해야지 하고, 못한 거는 토요일 날 조금 그거를 조금 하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좀 쉬고, 그 다음에 일요일 날 오후부터는 인강을 듣던 아니면 문제집을 풀 적도 있어요. 그러니까 10문제 정도 딱 푸는 거야. 딱 풀고 딱 정리하고, 아, 다 했다. 그리고 빨리 빨리 끝내고 싶거든. 한 30분만 머리를 굴려도 괜찮아요. 이걸 막 3시간씩 4시간씩 잡지 마시고 일요일 날 오후에 30분 정도만, 내가 그러니까 10분 정도 10문제 문제 풀고 채점하고 그거만 살짝 보고, 그래 그럼 내일부터 열심히 해야지. 이거 굉장히 다릅니다. 자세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. 제가 했던 게 그랬던 거예요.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. 제가 그렇게 저는 지금 고등학교 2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공부했어요. 수능을 볼 때 고등학교 2학년 여름방학부터 제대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고1까지 핑핑 놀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무슨 생각이 별로 그렇게 대학 갈 생각도 별로 없었고 뭐 어떡하겠어, 인생이 그런 거지 뭐 이랬거든요. 근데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제가 공부를 한다고 생각할 때 진짜 독하게 했어요. 진짜 독하게 했어요. 왜냐면 다시는 다시 재수 이런 건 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내 인생에서 공부, 근데 제가 이럴 줄 몰랐다니까요. 나는 공부라는 거랑 아예 멀어지게 살아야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자. 내 인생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하자. 다시 태어나도 다시는 공부 안 하마. 이런 생각으로 공부했었어요. 근데 그게 잘 안 돼요. 마음 먹었다고 되냐고. 안 돼요. 안 돼요. 알죠. 저도 알죠.
텔레비전 앞에 지나가다가 텔레비전을 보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뭘 하나, 무슨 프로그램을 하나, 이것만 잠깐 보고 꺼야지 하고선 잠깐 켜요. 근데 그게 안 깨 돼. 내가 요 30분을 못 보겠어. 뭐 이렇게 되면서 그냥 가요. 그래서 그런 걸 안 하려고 되게 노력했고, 그래서 처음에 제가 막 의자 묶었다니까. 저는 좀 묶었었어요. 근데 제가 풀면 돼요. 제가 묶었는데. 근데 묶었어요. 계속 움직여. 아니 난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모르겠어. 좀 하다 보면 커피라도 먹고 싶고 막 콜라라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고 괜히 덥고 괜히 짜증나고 공부하기 싫으니까 그렇지. 그래서 묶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처음에는 공부 안 했어요. 묶어가지고 앉아있는 것을 연습하기 위해서 그 3시간씩 묶어놓고 공부 안 했어요. 그럼 막 소리 지르고 별짓 다 했어요. 막 머리 뜯고 막 으아! 막 이러고 저희 어머니가 와가지고 저 미쳐가지고 날뛴다고 하지 말라고, 너는 공부머리가 아니라고 막 이랬었거든요. 그래서 내 편이 아무도 없어! 막 이러면서 막 그랬었어요. 진짜 별짓을 다 했었어요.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짓을 다 하세요, 여러분. 진짜 내 인생에서 한 번은 해본다. 다시 또 계속 공부하실 거예요? 학자 되실 거 아니잖아요. 근데 내 인생 한 번 걸고 한 번은 해본다라고 생각하면 독하게 하세요, 진짜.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고 오셨을 텐데 이쯤 되면 마음이 약해지거든. 그렇죠? 근데 진짜 독하게 하세요. 제가 멤버 말하는 건데, 저 옛날에는 제가 제일 심했을 때는 뭐였으면 학원 저기 뭐야 천장에다가 칼을 매단 적 있어요. 죽는다는 생각으로 공부하자라고 해서 진짜요. 칼을 매달았어요. 근데 진짜 공부가 안 돼요. 떨어질까 봐. 아 진짜 죽을까 봐. 아니 그건 뉴스에 나요. 어떤 애가 고등학교 3학년, 고등학교 2학년 애가 칼을 들고 그러다가 칼 맞아 죽었어. 그게 너무 심각하잖아요. 그래서 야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풀고 그런 적도 있었고 압정 깐 적도 있었고. 압정 깔고서는 뭐냐면 자지 말자. 자면 죽는다. 나가지도 말자. 막 그랬는데 압정은 별 효용 가치가 없어요. 하지 마세요. 압정은 까는 거가 더 오래 걸려요. 이렇게 걔를 세워야 돼요. <laughs> 근데 한 번이면 끝나더라고. 쭉 밀었더니 끝이더라고 걔는. 그래서 압정은 별로 그렇게 안 되고 별짓을 다 했어요. 그리고 막 조그마한 노트 같은 거 준비해가지고 거기다가 뭐든 썼어요. 영어 단어도 막 깨끗하게 쓰고 그런 게 아니라 영어 단어도 쓰고 막 국어도 쓰고 뭐도 쓰고 하면서 계속 갖고 다니면서 외우고 그냥 계속 입으로 계속 계속했어요. 입으로. 외워지든 안 외워지면 머리에 그게 막 집중해서 공부한다? 여러분 우리가 집중하는 시간이 얼마나 많다고요. 그렇게 24시간 내내 집중 못합니다. 10시간 내내 집중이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그냥 말로 했어요. 그냥 이건 이거야, 이건 이거야, 이건 이거야, 이건 이거야, 이건 이거야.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제 혼자서 중얼거리는 그런 게 있나 봐요. 그렇게라도 하셔야 돼요. 진짜 그렇게 하셔야 돼요. 정말 많이 울었고요. 정말 많이 울었어요. 저도 제 성격이 막 그래서 막 눈물 뚝뚝 흘리면서 운 적도 있었고 짜장면 먹다 운 적도 있었고. 왜냐면 나는 우리 엄마한테 말했거든. 어머니, 저는 짜장면을 30분 뒤에 먹겠습니다. 왜냐? 지금 나는 10개의 단어를 외우고 먹을 거거든. 30분 후에 시켜달라고 했더니 저희 어머니가 그냥 시켜버린 거예요.
그래서 난 외우지 못했는 짜장면이 왔어. 짜장면 냄새는 풍기네. 난 이걸 외우고 먹을 거야. 그러니까 엄마가 그냥 먹으래. 근데 나는 외우고 먹을 거라고! 막 그러면 짜장면 냄새 때문에 이게 안 외워지는 거야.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이거 외우고 먹을 건데 짜장면은 불고 있고 난 너무 화가 나고 외워지지는 않고 눈물이 뚝 진짜 그 아시죠? 이렇게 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닭똥 같은 눈물 뚝뚝 흘리는 거야. 그때 저희 어머니가 그냥 먹으라고 왜 짜장면 앞에 놔두고 그러냐고 외울 거라고 막 그랬더니 그럼 막 울면서 먹었어 나중에. 그래서 뚝뚝 흘리면서 이렇게 먹었더니 저희 어머니가 저거 저거 미쳐가지고 저런다고 막 이러면서 그 눈물에 젖은 짜장면, 와 아직도 기억나요. 근데 맛있어요. 눈물하고 섞이면 굉장히 맛있는 거 아세요? <laughs> 굉장히 먹었던 것 같고, 그러니까 어떻게든 하고 싶었어요. 어떻게든. 그리고 주변에 공부하는 친구들을 좀 놔뒀었고, 이거 어때? 그럼 이렇게 말해주는 친구도 놔뒀었고, 굉장히 여러분 다 모으세요. 나중에 합격했을 때 그 즐거움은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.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. 지금 합격하신 분들 저한테 갖고 와서 뭐 갖고 오냐면은 막 합격한 거 점수 막 갖고 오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 저 몇 점으로 합격했는지 아세요? 그러면서 보여줘요. 그러니까 합격하면 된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래. 꼭 보여줘야 되겠대. 그러면서 이렇게 보여주고 하는데 그게 얼마나 기쁘면 그러겠습니까? 그죠? 남들이 모르고 그러던 여러분들이 발을 디뎠잖아요. 그러면 이건 넘기셔야 돼요. 넘기시려면 남들보다 더 해야지, 그거보다 내 길을 내가 잘 가야지로 생각하셔야죠. 내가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독한 걸 다 하리라. 그렇게 하면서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한 발 한 발. 그래서 가서 보고 내가 막 이상해. 그러면 다른 길로 가야지. 아, 그러면 또 다른 길로 가는 거고 뭐 이런 거죠. 그렇지만 지금 선택하기 가셔야죠. 근데 공부하다 보면 힘드니까 이런 생각해요. 이게 맞나? 아, 요즘에 연금도 별로 아니라고 그러고, 아, 들어가서 월급도 별로 아니라고 그러고, 뭐 솔직히 말해서 힘들다고 하는데 내가 이게 아니라 내가 이거 하는 게, 이거는요, 합격하고 난 다음에 말씀하세요. 아니면 이걸 공부하기, 이거를 준비하기 전에 생각하셨어야죠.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 하셔야지. 근데 왜 딴 생각이 계속 들어와. 그죠? 그리고 옆에서 찌르는 사람 꼭 나타납니다. 응? 찌르는 사람 꼭 나타납니다. 공부 좀 하려고 그랬더니 내가 너무 심각한 일이 생겼대, 친구가. 내 얘기 좀 들어달래. 그럼 그거 나가죠? 그렇게 나가지 마세요. 그리고 웬만하면 받지 마세요. 나중에 나쁜 게 나쁘다, 친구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, 별 얘기 다 하는데 불구하고 나중에 1년 뒤에 내가 그 친구 만났어. 그동안 진짜 미안했다. 내가 공부를 하느라고 솔직히 말을 할 수가 없어서. 근데 내가 근데 합격, 그래서 그랬어. 그러면 합격했어? 합격했어. 그러면 다 달라져요. 달라지는 거지. 그동안 너는 못됐었다. 어떻게 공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나한테 그렇게 안 오, 이런 얘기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. 한 명도 없어요. 떨어지죠? 비웃어요.
합격하죠? 축하가 아니라 굉장히 질투심도 많고 굉장히 뭐라고 그러죠? 부러워합니다. 떨어지죠? 비웃어요. 그러니까 야, 그러니까 그거 뭐 한다고 그러냐? 그런 걸 왜 해? 야, 그리고 그런 거 하지 마. 뭐 그거 뭐 좋다고 하지도 않는데 불구하고 막 이래요. 이게, 그러지 맙시다. 그런 얘기 들을 필요도 없어요. 그렇죠? 그리고 집안 식구들한테 얘기 듣지 마시고 집안마다 이상한 사람들 한 명씩 꼭 있어요. 그래서 뭐 꼭 그래요. 뭐 하니? 그래, 뭐 요즘에 그래, 뭐 해야지. 근데 뭐라도 해야 되지 않겠어? 지금 네가 그럴 때야. 집안을 위해서 가지고 뭐 해? 이런 사람 꼭 있어요. 내 인생 해줄 것도 아니면서 그렇게 촉 부리지 말라고 제발 좀. 그렇다고 해서 어른들이 말하는데 우리가 닥치세요 이럴 순 없잖아요. 그렇죠? 그거 안 되잖아. 그냥 꾹꾹 듣고 있을 수밖에 없잖아. 이런 그런 얘기 듣지 마세요. 나를 왜 그런 데다 넣어놔. 자기를 아끼는 거는 어디 가서 나를 보세요. 이게 아니에요. 그런데 나를 넣지 마. 그런 사람들하고 만나지 말고. 가족이니까 나중에 만나도 당당할 때 만나세요. 그러면 그랬다며? 잘했다. 이렇게 얘기할 때 들으세요. 왜 그런 데 가가지고 그런 얘기를 듣고 울고 불고 명절 때 가가지고 울고 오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. 그러지 마세요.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저도 그런 얘기 들었었거든요. 네가 뭘 하겠다고, 언제부터 네가 공부를 했다고 그러냐고, 하지 말라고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저 큰아버지가 굉장히 심각해가지고 제 큰아버지가 진짜 독설가의 최고였거든. 근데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근데 저는 그나마 낫지. 저희 동생 중에 하나는 저보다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친척 동생 하면 지나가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. 같이 앉아있었더니 자 공부 좀 하냐? 모르죠. 제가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딱 보니까 공부 못하게 생겼다고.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해요? 그러면서 야야 너 이리 와봐. 너 공부 못하지? 딱 얼굴이 그래. 야 그때 뭐 싸움 났잖아. 싸움 나고 막 어른이 막 왜 그러냐고 우리 아들한테 왜 그러니까 애들을 그따위로 키우면 안 된다고 막 이렇게 나오고. 그거 아니지. 근데 너무 어른이시니까 뭐 그래요. 그러니까 그런 얘기 듣지 마세요. 그죠? 그래서 정말 힘내셔가지고 좀 하시고 점점 점점 풀어지거든요. 풀어지지 마시고. 그리고 안 되면 학원에 기어서라도 나오세요. 오늘 좀 분위기가 안 좋아. 컨디션 안 좋아. 학원에 기어 나오세요. 남들 공부하잖아요. 그럼 하나라도 하겠지. 그죠? 하나라도 못해. 그러더라도 한 단어라도 외우겠지. 그런 날에는 줄여가지고 5개만 외우고 자자. 1개만 외우고 자자. 그리고 뭐 불면증 있다고요? 네, 불면증 있을 수 있죠. 그럼요. 있을 수 있어요. 그냥 받아들이세요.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는 어떤 걸 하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불면증 있을 수 있는 거야. 그거 나는 왜 그러지? 그럼 더 못 자요. 양 세세요. 양. 양 한 마리, 양 두 마리, 양 세 마리, 양 만 마리. 세보셨어요? 전 세봤어요. 그런 거 하고 자려고 노력하고 가위도 많이 눌렸었고 저도 막 울고불고 난리 많이 쳤었고 별짓 다 했습니다. 그래도 내 길 가는 겁니다. 내 길 가는 거예요. 반드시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이 길에 있는 분들 반드시 좀 성공하셨으면 좋겠고 인생이 달라지고요. 여러분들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. 진짜. 옆이 정말 달라집니다. 진짜 달라집니다. 진짜 달라져요. 그리고 나중에는 저를 좀 저기 뭐라고 하지? 되게 안타까워하면서 오세요. 선생님 또 7월부터 수업을 시작하시겠죠? 네.
선생님 또 거기서 뭐 의문의 변동에 또 <laughs> 구둣발이 많이 만나면 오나미를 가르치시죠? 그럼요. 선생님 요번에는 학생들이 잘 알아듣나요? 알아듣겠죠. 이러면은 선생님 그러면은 뭐 이거 뭐 되게 불쌍하게 생각하고 막, 응, 그러지 마세요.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공부했잖아요. 근데 나중에 그래요. 나중에 그래요. 그런 사람 꼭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